저희가 첫날 수업했던 솥밥, 그죠? 냄비밥처럼 하시면 되고요. 그죠? 뭐 솥 있으면 솥에서 하시면 되고 냄비밥처럼 하시면 되는 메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개운하게 먹을 수 있는 메뉴 중에 하나가 참나물 명란 솥밥이에요. 명란젓하고 참나물, 근데 그 외에 버섯 종류 준비하시면 돼요. 버섯은 제가 거기 뭐 느타리, 표고 이렇게 써 있는데 있는 거 다 쓰시면 돼요. 저는 오늘 팽이도 쓸 거고 새송이도 쓸 거예요. 왜? 버섯이 요즘 많이 있으니까. 재료 이렇게 딱 보이시죠? 자, 참나물, 그죠? 요새 뭐 마트 가면 엄청 많아요, 참나물이. 그죠? 요 참나물 준비했고요. 저는 이제 버섯으로다가 새송이 버섯하고 팽이 버섯하고 그 다음에 표고버섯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색깔을 조금 내려고 당근도 준비했습니다. 요게 이제 주 재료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명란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제일 먼저 할 일은 뭐였겠어요? 쌀을 불리는 거죠. 그죠? 자, 요 쌀을 불리면 이렇게. 그죠? 제가 첫날 냄비밥 할 때, 그 냄비밥 할 때 말씀드린 거 있죠. 그죠? 쌀은 씻어서 1시간 이상 침수. 그죠? 물에 불리시는 시간이 침수예요. 침수 시간이 1시간 이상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쌀 불려서 준비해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쌀 요거 세 가지 쌀 불려서 제가 미리 1시간 전에 씻어놨습니다. 그래서 씻어서 불린 쌀 준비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야채를 썰어주시면 되는데요. 야채는 밥을 할 거니까 어떻게 돼요? 곱게 채 썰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고운 채를 썰어주시는데, 자, 제일 먼저 새송이 버섯부터 썰어줄게요. 새송이 버섯부터 이렇게 해서 채, 그러니까 편을 좀 얄팍하게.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었죠? 다시마물. 밥할 때는 다시마물 쓰실 거예요. 이렇게 끓인 것도 아니죠. 그냥 물에다 다시마 담가 놓기만 했어요. 제가 어젯밤에 <laughs> 담가 놓고 잤습니다. 그래서 다시마 물에다가 담가 놓은 거 요거까지 준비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불린 쌀 준비되어 있고요. 재료는 다 됐어요. 그러면 이제 밥을 안 칠 건데요. 이런 솥단지를 쓸 건데요. 여기다가 참기름 두르실 거예요. 참기름 한 큰술을 둘렀어요. 냄비에다가 버섯을 먼저 볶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 버섯, 그죠? 요거 버섯 종류를 다 넣고 볶으실 건데, 양 보이시죠? 꽤 많이 넣어요. 꽤 많이 넣을 거예요, 버섯을. 자, 이렇게 해서 버섯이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뭐라 했어요? 요거 마늘. 마늘을 조금 넣어주시면 마늘이 참기름에 볶아지면서 고소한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마늘도 넣어주실 거예요. 언제까지 볶냐면 요거 버섯이 약간만 숨이 죽을 때까지, 약간만. 왜냐면 또 밥을 쌀 넣고 또 볶을 거니까, 그죠? 그래서 약간만 숨이 죽을 때까지. 그러면 버섯 사이사이에 참기름 코팅이 좀 돼요. 그러면 버섯이 좀 더 고소하고 맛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버섯에 참기름 코팅이 될 때까지 볶아주실 거예요. 버섯이 참기름을 다 먹었어요. 요럴 때 쌀 넣어주실 거예요. 불린 쌀.
쌀 넣고도 조금만 볶아주세요. 냄비밥을 하실 때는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불린 쌀이 한 컵이다. 그러면 물도 한 컵이에요. 불린 쌀이 두 컵이다. 그러면 물이 두 컵이에요. 그러니까 냄비밥을 하실 때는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불린 쌀 한 컵에 물 한 컵. 1대1 비율. 생쌀이 아니에요. 생쌀이 아니라 불린 쌀과 물. 오늘은 쌀이 세 컵이었잖아요. 그죠? 맵쌀, 찹쌀, 현미쌀. 이렇게 세 컵이었는데 물의 양은 제가 두 컵만 넣을 거예요. 왜? 버섯이 있잖아요. 그죠? 버섯에서 생각보다 수분이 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 냄비밥은 질퍽질퍽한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물을 두 컵만 넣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도 많이 해서 그냥 이렇게 하는데 집에서 하시는 분들은 꼭, 꼭 계량을 해서 하세요. 예, 저는 그냥 늘상 냄비밥을 해 먹으니까 이제는 이렇게 물의 양을 거의 안 해도 뭐 대충 이렇게 감이 딱 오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밥을 하는 거예요. 밥을 한 다음에 맨 나중에 참나물하고 명란은 뜸들일 때쯤 섞어 주시는 게 맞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통깨를 넣으시고요. 금방 몇 바퀴만 돌리면 얘 금방 갈아있잖아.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깨 갈았어요. 그러면 깨 갈은 거 이렇게 넣어 주실 거고요. 여기에 간장, 그죠? 간장 넣어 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요거 참기름도 넣어 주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 얘가 양념간장이 다 됐는데요. 자, 보세요. 저희가 전에 만들어 먹던 양념간장과 조금 틀린 거는 뭐냐면 간장의 양이 적은 거예요. 항상 양념간장을 만드실 때는 간장의 양이 야채 위로 올라오시면 안 돼요. 그러면 짠 간장이잖아. 요새는 저염 저염 하는데 짠 간장을 드시면 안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야채 위로 간장이 올라오지 않게, 그러니까 간장이 밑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야채는 어쨌든 수분이 있기 때문에 간장이 들어가면 짜니까 야채 수분을 이렇게 좀 뺄 거예요. 그래서 좀 있으면 처음엔 이래도 좀 있으면 이렇게 올라와요, 간장물이. 그렇지만 슴슴한 슴슴한 간장물이 되겠죠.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양념간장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얼마나 나오면 1.3이 나왔어요. 1.3. 그러면 굉장히 저염이에요. 그러니까 음식에서 이게 염도가 5가 넘어가지 말아야 된대요. 근데 지금 이 양념간장은 제가 간장을 이렇게 많이 넣지 않고 야채를 많이 넣었더니 1.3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면 굉장히 아주 좋은 좋은 음식이에요. 제가 이 염도계로다가 뭘 해보냐면 된장찌개, 특히 간간하게 만든 된장찌개는 저는 10 이상 나와요. 10 이상. 굉장히 염도가 높은 거죠. 그래서 오늘의 양념간장은 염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자, 요거 양념간장 이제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끓어요. 밥 끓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밥 보이시죠? 요렇게 됐거든요. 요럴 때 이제 한번 저어 주실 거예요. 이렇게 이제 수분이 거의 없죠? 요럴 때, 자, 요거 명란. 요럴 때 명란 넣으시는 거예요. 이게 물기 없죠? 물기 없을 때 명란 넣으실 거예요. 명란 넣고 싹 저어주세요. 뜨거울 때. 그래야지 골고루 들어가니까. 자, 요렇게 놓고 나면 마지막에 넣는 거 요거 참나물 넣으실 거예요. 여기다가. 됐어요. 그럼 요렇게 해서 마지막 뜸만, 명란이 좀 익어야 되니까 마지막 뜸만 한 5분에서 10분 요 정도만 뜸만 들여주시면 돼요. 자, 시대가 뚜껑 덮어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만 뜸만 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양념간장 이렇게 담아 놓을 거고요. 비린내 싫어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명란 빼고 하시면 돼요. 명란 빼고요. 그냥 버섯솥밥처럼 해서 참나물 가득 해갖고 이렇게 해서 밥 해주시면 아주 맛있게 아주 건강하게 드시는 한 끼 식사 될 것 같아요. 자, 저희 오늘 요거 해봤는데요. 그 레시피대로 해서 꼭 한번 이번 주에 난 기대해요. 이번 주에는 과연 누가 만들어서 사진 찍어서 올려주실래나 기대 아주 가득하고 있겠습니다. 자, 명란솥밥 맛있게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계절에 꼭 먹어야 되죠. 그죠? 참나물 가지고 하는 밥, 명란솥밥 이렇게 해서 드시고요. 제가 50분 정도 했으니까.